해피 발렌타인!
해피 발렌타인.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밖에서 인사드리는 조장?
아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델로 하기로 했습니까?
저는 아델이에요. 사람들이 아델이 조금 더 귀엽대요.
귀여움을 택했구만.
귀여움을 택한 아델 인사드립니다.
인사 세게 받고?
인사 세게 받고 한번 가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한남동에 나와 있는데요. 또 저희가 한남동에 나온 이유가 있죠. 오프닝에서 인사를 또 드린 바와 같이 이월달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던킨에서 달달한 도넛 이 종이 함께 나왔어요.
맞아요. 음.
저희가 또 발렌타인데이 하면은 던킨 달달한 도넛과 함께 선물하기 좋은 선물을 한번 추천해 보고자 한남동으로 직접 나와 봤는데요.
음.
먼저 그 전에 앞서서 저희가 이월 신상을 한번 짧게 소개해보고 넘어가 볼게요. 이월에 나온 도넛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맞아요. 제가 아직 컨닝을 좀 해야 돼서 <laughs> 바로 초코링 도넛이랑 베리 초코 듀얼 하트 이렇게 두 가지 디오엠이 출시가 되는데요. 발렌타인데이가 사실 있는 이월을 맞아서 초코랑 하트 모양 그리고 듀얼 필링 이렇게 너무 시즌에 적합하게 나온 디오엠들이라 발렌타인데이 외에도 이월 언제든지 즐기기 좋게 맛있는 초코 도넛들로 또 찾아왔으니 많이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희가 한남동에 온 이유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물을 좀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발렌타인데이 하면은 좀 많이들 선물하시는 것 중 하나가 향수거든요.
어, 발음 많이 새는데?
향수 발음 이슈가 있어요. 저희 이, 어, 향수.
향수 다시 해봐.
<laughs> 향수를 저희가 좀 보려고 나와 있는데 오늘 저희가 총 네 곳 매장을 방문을 할 거거든요.
<laughs>
어디 어디 방문할지는 저희가 차차 소개를 해보고, 왜 향수 하면은 요즘에 또 자기 개성을 좀 표현하기 좋은 수단 중에 하나잖아요.
응. 음. 맞아.
그래서 향을 통해서 뭔가 나를 표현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맡는 향을 통해서 나를 좀 찾아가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어, 어, 나를 찾을 수 있어?
그래서 그런 음 그럼요. 내가 좋아하는, 아, 나 이런 향을 좋아하는구나.
그럼요. <laughs>
나 이런 향을 좋아했구나. 이런, 이런 느낌.
아, 내 아이 취향을 찾아갈 수도 있다.
네.
내가 나에게 선물해도 되게 좋겠다.
어, 너무 좋죠. 향 하면 또 다양한 종류의 제품들이 있잖아요. 향수, 캔들, 뭐 룸 스프레이.
그쵸? 그 샤쉐, 비누 진짜 많아요.
맞아요.
종-, 향의 종류가 너무 많아서 오늘 좀 다양하게 보고, 또 우리 아델과 저는 향 취향이 굉장히 상반되기 때문에 <laughs> 다른 관점으로 소개를 좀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달라요. 맞아요. 저희가 하나씩 좀 구경을 해보고 소개도 해드리면서 아델 픽, 조장 픽 이렇게 하나씩 골라서 저희가 댓글 이벤트로 선물을 드릴게요.
음흠.
그러면 저희는 여러분들의 선물을 고르러 떠나볼까요? 저희가 선물을 향 그 각자 one pick씩 하나랑 던킨 이월 신상 도넛과 함께 드릴 거거든요.
가봅시다. 음.
그래서 그거를 같이 즐겨주시면 좋겠어요.
고! 이제 가봅시다.
발렌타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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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 추워요. 가자.
지금 첫 번째로 온 곳은 국내 향수 브랜드인데 여기가 또 살짝 그 프리미엄 캔들이 유명하대요. 저희가 한번 좀 구경을 해볼게요.
우와.
아, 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향 너무 좋다. 이거다.
이게 샤쉐?
네.
쎄, 나는.
세요, 향이?
어. 그리고 뭔가 과일향 같은 게 나는데?
음. 근데 바- 걸어두고 사용하는 거라 좀 세야지 될 것 같아요.
근데 샤쉐면 좀 좁은 공간에 많이 쓰니까.
아.
와, 근데 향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는 린넨이랑 캔들을 보러 왔으니까.
아, 아, 여기는 향이 다 적혀있네. 아까 저기는 이름만 있고 설명이 없어서 사실 가드니아랑 머스크.
음.
그지? 이거 내가 좋아하는 향들만 들었어.
한번 맡아보세요. 시향.
여기, 여기 있나? 어? 나는 약간 정해져 있는데?
어, 그래요?
응. 절간 냄새.
어쩐지 인센스 취향 확고.
<laughs> 절간 냄새. 아니, 근데
오, 이거 진짜 제가 안 좋아하는 향.
아, 맞아. 너는 이 향 진짜 안 좋아하더라. 근데 너 약간 프레쉬하면서 가벼우면서 약간 꽃향과 과일향이 나는 그런 걸 좋아하잖아.
네. 맞아, 맞아, 맞아. 과일 향은 크게 안 좋아하고 꽃향을 좋아해요.
꽃향이 더 좋아?
네. 디퓨저도 엄청 많다.
아, 여기가 다 디퓨저구나.
음. 근데 요즘에는 선물로도 디퓨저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이거 좋은데요?
어, 네가 좋아할 냄새다.
이거 좋은데?
나, 내 코. 어.
좋지 않아요, 이거? 어, 나 이거 좋다.
응.
린넨 머스크?
<laughs> 오, 나 이거 좋다래. <laughs>
이거 좋다. 여기선 이거 픽. 린넨 머스크. 지금 두 번째로 가는 브랜드는 민트색 벽이 예쁜 매장 앞에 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국내 비건 브랜드 향수로 좀 가성비로 유명한 곳이래요. 그래서 요즘 외국인 분들도 여기 오면 좀 많이 좀 들르는 곳이라고 해요.
응.
한번 여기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다. 나 이 공간이 너무 좋은데? 어, 눈 온다.
<laughs> 일하셔야죠. 여기는 지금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꽃을 선물해 주셨어요.
이거 너무 로맨틱해.
음, 꽃을 이렇게 주시다니. 여기는 또 이렇게 셀프 시향존으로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가지고 음, 편안하게 좀 둘러볼 수 있어요.
어, 무인 시향존이 있어서 굉장히
사실 너무 친절하시지만 이렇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무인 시향존이 있으면 너무 좋죠.
그 향이 비건인 게 너무 느껴져.
그래요? 어떤 점에서?
뭔가 탁하지 않달, 않달까, 냄새가?
아, 아. 근데 살짝 세지 않긴 해요.
냄새가 약간, 어,
그런 막 코를 확 찌르는 그런 향들이 아니라서 약하다는 게 아니라
향이 약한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맑다고 해야 되나? 그래, 향이 맑다.
음, fresh해요.
응.
Fresh하다.
향기로운데 맑은 향기로움이야. 저는 아까 다 맡아봤을 때 이 모스 그린이 좋았거든요.
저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향수가 사람 이미지에 어울리는 향이 있잖아요.
응.
너무 신기해요. 근데 또 본인이 다 어울리는 자기 향을 잘 찾는 것도 그쵸?
아, 맞아. 저 그래서 약간 차분한 것과 좀 빵빵 튀는 것과 맞아.
응.
딱 아델 말한 것처럼 내가 보이고 싶은 이미지랑 그날의 오오티디에 따라서 향을 갈아 끼는 것 같아.
그쵸? 그쵸?
아니, 여기서 제일 뭐가 마음에 들었어?
저는 아까 그 머스크인데 이름이 뭐더라? 그게 좋아요. 하쉬 부인?
어? 하시 부인?
그린. 하쉬 부인? 하쉬 부인은 어디 부인이야? 이거 향이 진짜 좋아요.
뭔데? 무슨 향인데?
뭔가,
아,
뭔가 시-, 처음에는 조금 안 좋았거든요?
응.
근데 뭔가 자꾸 맡게 되는 거예요.
너 그 쓰는 그 뭐 그 두 개를 합쳐놓은 향 같아.
살짝 그래서 자꾸 맡게 되나 봐. 자꾸 중독.
그럴 수도 있다.
여기는 향수가 종류가 진짜 많아서 이 용량이 지금 오십 밀리리터인데 사만 이천 원이래요. 선물하기 너무 좋은 가격대지 않아요?
응.
이거랑 아래 오-, 보면, 아래 보면은 여기 핸드크림들도 있고, 근데 핸드크림은 살짝 여러 개 쟁여두면은 가방마다 넣어놓고 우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쓸 수 있잖아요.
부담스럽지 않지. 맞아. 맨날 잊어버려.
그런 게 좋고. 음.
와, 거품 엄청 난다.
그런 거 있잖아요. 미끄덩거리지 않는 핸드 워시. 그 잔여감이 엄청 남는 핸드 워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이거 엄청 깔끔하게 씻겨요.
나도.
여러분, 저희는 지금 세 번째 매장 앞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엄청 유명한 향수 브랜드죠. 사실 많은 분들이 핸드크림이나 뭐 이런 걸로 많이 접한 브랜드인데, 아, 눈이 지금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카메라에 눈이 안고 있어.
갑자기 눈이 와요. <laughs> 세상에.
여기는 저희가 유명한 향 시그니처 향들을 저희가 좀 맡아보고 선물하기 좋은 것들이 있을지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제일 최근에 출시한 머스크 컬렉션이고 전에 나오긴 했는데 특별한 향이어서 세 개는 따로 빼두었어요. 칠 표현한 향이고 가장 자연스럽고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어서
음, 음, 파우더리?
음, 음. 내 생각에 나는 이건 것 같아.
히노끼를 좋아하시나요?
네.
이름이 너무, 너무 아련.
아니면 이건데.
네, 히노끼랑 유자향이 딱 느껴지실 거예요.
아, 이거 잔향이 엄청 좋네. 어머, 지금 맡아봐.
손이 한껏 잔향이 좋은 그녀의 발끝. <laughs> 아이고. 여러분, 저희는 지금 마지막 매장 앞에 와 있는데요. 눈이 굉장히 많이 오는 이슈로.
와, 이거 화면에도 보이겠다, 눈.
네. 어쨌든 이 마지막 브랜드는요, 살짝 신생 브-, 뭐, 브랜드라고 표현을 해도 되나? 그러니까 생겨난 지 얼마 안 된 브랜드인데 디자인도 그렇고 좀 유니크한 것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근데 한 번도 사실 맡아본 적 없는 곳이라서 너무 기대되기도 하고 직접 맡아보고 또 좋은 게 있으면 여기서 진짜 찐 선물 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너무 기대된다. 맞아, 맞아.
시향 한번 해보세요.
응, 저거 향이 되게 유니크하다. 뭐가 들어간 거지?
괜찮죠?
음. 어, 진짜 다다미방 냄새 난다.
그죠? 저도 아까 이거 근데 살짝 사우나 냄새 나지 않아요?
오, 신기하다. 어머.
다다미방 냄새는 근데 뭐지? 디스커버리 세트 있다. 디스커버리 세트.
방향제도
음.
어떻게 또 띠와 맞춰서. <laughs> 음.
말티. 여기 이걸 보고 왔긴 하거든요.
아, 괜찮다. 아, 그 초가 유명해?
응. 아니 뭔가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유니크해가지고 콜라보한 제품이래요.
어, 어, 어. 아.
저희 이 층도 향 컨셉으로
네.
어머, 이 층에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이제 힘들다.
어?
여기, 여기는 예쁘다, 더.
헉, 어머, 이게 뭐야? 짱이잖아.
음, 그러게요.
여기 되게 트렌디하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트렌드도 보이고 하네요.
음.
룸 스프레이가 거의 공통적으로 다 지금 새롭게 나오고
없던 데서도 새로 나오고 룸 스프레이를 되게 마음에 드는 걸 찾고 싶어서 진짜 오래 여러 군데 찾아보고 백화점도 가고 막 그랬었는데 너무 비싸거나 그 사실 룸 스프레이로 쓰기에 막 삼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쓰기 좀 부담스럽거든?
있는 거. 맞아, 맞아. 그쵸. 룸 스프레이는 그냥 막 이렇게 계속 계속.
어, 그냥 막 뿌리는 건데 향이 마음에 쏙 드는 게 잘 없었는데 선택지가 넓어져서 너무 좋다.
음.
여태까지 갔던 데 중에 여기가 제일 내 취향이야.
어, 진짜요? 음. 근데 좀 가격대가 있어.
아,
다른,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갔던 데에 비해서.
아, 그, 그래서 약간 향이 유니크해.
응, 응. 유니크하긴 해요, 진짜.
어, 그 사실 앞전에 갔던 향들은 다 얼핏 어디서 맡았던 향들이라서 백화점에서.
응, 응. 맞아. 그만큼 대중적인 향들이긴 한데 여기는 좀 개성, 응, 개성 있는 향이에요.
어, 어, 진짜 유니크해. 정말 못 맡아본 냄새. 아델은 정했어?
저는 룸 스프레, 룸 발음이 세가지고.
스페레. 스, 룸스페레.
근데 이건 한번 짚고 넘어가야 돼. 보시는 분들이 제가 발음이 왜 새는지 모르니까 제가 그 발치 이슈로 <laughs> 그냥 한두 개 선물 받았거나 아니면 한두 개만 사서 그냥 쓰는 정도라서 크게 관심이 있다?
<laughs> 아이씨. 응.
이런 건 아니었는데 돌아, 돌아다니다 보니까 향 트렌드가 좀 보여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어떤 제품을 좀 대중성 있게 좀 많이 좀 사, 찾는구나.
오,
사실 향수 브랜드가 옛날에 이렇게 소규모 개인 브랜드들이 많진 않았잖아요. 근데 계속 생겨나고 있고 이렇게 유니크한 향들도 만들어지고 하는 거 보니까 선물해서 써보면 이런 거는 또 저처럼 관심이 크게 없는 분들은 선물해서 써야지 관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쇼핑하기 또 귀찮잖아.
네. 그런데 서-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다. 어, 향, 향수 사볼까? 이런 관심의 계기가 되니까 한번 선물 받아보시고 취향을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좋다, 좋다.
음.
이것도 담아가야지. 저는 핸드크림 하나 주세요. 네, 써보고 향수도 사야지.
저희는 지금 마지막 매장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어머.
아, 마지막 매장이 아니지. 제가 다시 선물을 골라서 사러 가고 있는데요.
어, 아, 근데 그 꽃준 해도 너무 괜찮았어.
컨셉이 딱 정확하니까.
아, 그래? 그럼 넌 비건으로 가고 나는 유니크로 가고.
어. 어.
이제 사.
저희가 네 군데나 돌아다녔는데 여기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분사력 엄청 좋네.
이걸로 하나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오늘 한남동 향 시장 조사를 마치고 <laughs> 이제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이벤트로 드릴 선물들도 가득가득 사서, 가득가득은 아니고 어, 저, 제 취향 하나, 아델 취향 하나, 이렇게 딱 총 두 개 준비해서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저희와 취향이 같다면 영상을 보시면은 파악이 가능하니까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두 개 샀습니다. 한 분씩. 응. 응, 총 두 개 샀어요. 그래도 영상 앞부분에 제대로 안 찍었으니까 뭐 샀는지만 알려드릴까요?
아, 그럴까?
네. 아델 픽은 룸 스프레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화이트 머스크 향이 좀 베이스로 깔려있는 향이에요. 그래서 되게 좀, 좀 가볍지만 조금 약한 향은 아니거든요. 저와 같은 취향일 것만 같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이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 아델픽 룸 스프레이와 던킨 신상 도넛, 이월 도넛을 함께 그 모바일 교환권까지 함께 보내드릴게요.
주장픽은 바로 아까 그 유니크한 브랜드에서 디스커버리 세트를 샀고, 제가 맡아본 향 중에 가장 유니, 유니크한 세 가지 향 디스커버리 제품이 들어있는 디스커버리를 샀으니까 저처럼 우디한 냄새, 절간 냄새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조장픽은 음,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퇴근합니다.
지금 야근이거든요.
음, 아, 저 지금 야근 많이 했거든요.
음, 저희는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던킨 이월 신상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발렌타인데이는 누구와 함께?
던킨과 함께.
던킨과 함께 해피 발렌타인. 안녕.